안녕하세요. SBS 아카데미 After Effect 1단계를 맡고 있는 생각을 디자인하는 강사 민영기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After Effect는 영상 산업에서 꼭 필요로 하는 필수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께서 배우시게 될 After Effect 1단계에서는 1강 기초 UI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종합 예제까지 기본적인 tool 수업을 배우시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1강 기초 UI 수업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강에서는 After Effect의 화면 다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fter Effect의 인터페이스 구성 요소를 살펴볼 건데요. After Effect를 처음 실행하면 아무것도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 작업 환경을 설정하여 composition을 만들어주면 패널들이 활성화되어 작동합니다. After Effect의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프로젝트, composition, timeline 등의 여러 패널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 패널들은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작업 화면이 사용자에 맞지 않고 불편할 경우 작업에 용이하도록 각 패널들을 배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패널들의 위치 변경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패널들의 위치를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각 패널의 왼쪽 상단에 있는 패널의 이름을 클릭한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합니다. 그러면 패널이 들어갈 영역이 현재 보이시는 화면처럼 보라색으로 표시되며 이 보라색 부분을 docking zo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After Effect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 화면에서 내가 info라는 layer를 옮기고 싶을 경우에 이름을 클릭하고, 자, 원하시는 곳에다가 가져다 놓았을 때 현재 화면처럼 보라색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가져다 놓으면 내가 원하는 영역에 내 마음대로 UI를 구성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영역에다가 가져다 놓고 내가 필요로 하는 UI를 설정해 주실 수 있으세요. 패널의 크기 조절을 한번 볼 건데요. 패널 크기 또한 사용자의 편의대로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패널과 패널 사이에 마우스가 가져가 가면 그 경계에 마우스의 형태가 변하게 돼요. 이때 변화된 마우스를 클릭하여 움직이면 패널의 크기를 조절해 주실 수 있으세요. 마우스를 패널과 패널 사이에 가져다 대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화면을 키우거나 또는 줄여주면서 원하는 UI를 내 마음대로 설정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패널 숨기기를 볼 건데 사라진 패널을 다시 보이게 하고 싶은 경우에는 윈도우 메뉴를 클릭하여 보이게 하고 싶은 패널을 클릭합니다. 기본 인터페이스에서는 패널을 사라지게 하고 싶을 경우에도 윈도우 메뉴를 클릭하여 선택을 해제하거나 각 패널 탭의 오른쪽에 있는 X 아이콘을 클릭하면 패널이 사라집니다. 자, 여기에서 윈도우에 체크되어져 있는 것들은 현재 화면상에 꺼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체크되어 있지 않은 애들은 화면상에 꺼내져 있지 않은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실습을 통해서 Align이라는 패널을 한번 꺼내 볼 건데요. 윈도우 패널에 가서 Align을 체크해 주면 이렇게 Align이라는 패널이 떨어져서 나오게 되고요. 얘가 필요가 없으면 Close Panel 눌러주시면 다시 사라지게끔 만들어 주실 수도 있어요. 자, 한 번 더 볼까요? 윈도우에서 Align 클릭, 자, Align 패널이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아예 꺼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Unlock Panel을 이용을 해서 얘를 떨어뜨려 놓을 수도 있으세요. 자, 이렇게 떨어뜨려서 내가 필요로 할 때 가져다 쓰고 또는 필요가 없을 땐 이렇게 꺼주실 수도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UI를 설정하다 보면 다시 원래 초기화 상태로 돌아가고 싶을 경우가 생겨요. 자, 그러면 이번엔 원래 패널로 돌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윈도우에서 메뉴를 클릭하여 Workspace를 선택한 후에 Standard를 선택하면 After Effects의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윈도우에 Workspace Standard를 클릭하는 경우에 내가 원하는 원래 패널로 돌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Standard에서 내가 UI를 바꿨어요. 그래서 Standard가 이미 선택되어져 있기 때문에 최초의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거보다는 Reset Standard를 눌러주시는 게 좀 더 편하게 한 번에 UI를 변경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나만의 workspace 만들기를 한번 볼 건데요. After Effects에서는 여러 종류의 workspace가 있습니다. 사용자의 작업 용도에 맞추어 작업 공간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고요. Workspace는 저장 또는 지우실 수도 있으세요.
Workspace를 새로 만드는 방법은 Window Workspace에서 보면 Save Change to this Workspace라는 게 있고요. 밑에 보면 Save as New Workspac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바꿔주시겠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새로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Save as New Workspace를 눌러주면 화면과 같이 어떤 이름으로 workspace를 저장할 건지를 설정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1번이라고 한번 만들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윈도우에 가서 workspace에 보면 1번이라는 workspace가 형성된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얘를 내가 사용을 하다가 나는 standard로 돌아갈 거야 라고 하면 standard를 눌러주시면 standard에 있는 workspace로 변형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사용을 하시다 보면 지워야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필요가 없는 workspace는 나는 빼주고 싶다 그러면 workspace 삭제하기라고 있어요. 사용자가 저장해 놓은 인터페이스를 삭제하고 싶은 경우에 Window Workspace, Edit Workspace 메뉴를 클릭하여 원하는 workspace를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orkspace, Edit Workspace. 자, 한번 볼까요? Window Workspace, Edit Workspace에 들어가서 내가 필요로 하지 않는 1번이라는 workspace를 선택하고 Delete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라지게 되고 삭제가 된 거예요. 이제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workspace 1번이 사라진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엔 메뉴바, toolbar, 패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패널들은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프로젝트 패널, composition 패널, timeline 패널이 있으며 이 세 개의 패널이 자주 쓰이는 중요한 패널이고요. 화면 우측에 있는 여기 작은 패널들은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없애거나 또는 확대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많이 쓰는 프로젝트 패널과 여기에 있는 timeline, 그 다음에 composition 패널을 주 사용 패널로 사용을 하시고요. 이제 여기 있는 기타 팔레트들은 내가 필요에 의해서 꺼내주거나 또는 필요하지 않을 때는 지워서 화면을 차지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 프로젝트라는 패널은 무언가를 내가 담아 놓고 싶을 때 여기에 예제와 소스들을 넣어 놓고요. 예제와 소스를 넣었다고 해서 바로 composition 패널의 화면상에 보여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timeline이라는 패널에 오셔서 자, 여기 있는 예제 소스들을 가지고 내려오셔야 비로소 영상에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자, 우리가 온라인에서 홈쇼핑이나 또는 웹서핑을 하실 때, 자, 장바구니에 물건들을 담아 놓죠. 자, 그걸 담아 놨을 때 어떻게 되나요? 자, 저희 집으로 오나요? 안 오죠? 자, 그거를 저희 집에 오게 하려면 저희는 결제라는 걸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기를 했을 때 프로젝트에 있는 거는 장바구니인 거고요. 그거를 타임라인 패널로 가지고 와야지만 우리는 결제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 비로소 composition 패널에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메뉴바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After Effects의 기본 화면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명령들을 관장하는 메뉴바는 파일의 환경 설정, 저장, import, 영상의 편집, 효과, 인터페이스 등 세부적인 것보다 커다란 작업의 형태를 결정합니다. 파일, Edit, Composition, Layer, Effect, 애니메이션, View, Window, Help 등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메뉴를 클릭하면 하위 메뉴들이 아래로 펼쳐집니다. 화면상에 보시면 파일, Edit, Composition, Layer, Effect, 애니메이션, View, Window, Help 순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여기에서 보는 파일과 Edit, 또 View와 Window, Help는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든 아마 똑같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메뉴들을 보시면 되고요. 파일을 열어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파일의 속성, 저장 또는 불러오기 또는 export에서 내보내기 또는 스크립트, 프로젝트 세팅 이런 것들을 파일에서 해주실 수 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New에 들어가면 새로운 도화지를 만들 수 있지만 After Effects는 처음 시작하면 프로젝트가 처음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나중에 composition이라는 패널을 만들어 주셔야 비로소 영상을 작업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New에 가서 New Project를 눌러주시면 프로젝트가 초기화 세팅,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단계가 돼요. Edit를 보면 여기서 보시면 되돌리기 또는 그 뒤로 돌리기, history, cut, copy, 그 다음에 붙여넣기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Edit고요. 기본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든 파일과 Edit는 동일하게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composition으로 한번 볼 건데요. After Effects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여기 있는 composition이라는 메뉴들이에요.
Composition이 만들어져야 우리는 영상이라는 걸 만들 수 있고요. 여기에 New Composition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composition이 나타나고요. 여기에 composition에 관한 내용은 2강에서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자, layer에 가서 볼 건데 After Effects는 layer 계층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포토샵처럼 layer들을 칸칸이 쌓아서 사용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layer에 관한 모든 명령들이 여기에 들어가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effect 제일 중요하죠. Effect를 넣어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주거나 또는 영상에 VFX 같은 효과들을 넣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effect 패널이고요. 애니메이션은 움직임을 주거나 또는 keyframe에 대한 속성들을 변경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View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View는 뭐 zoom in, zoom out, zoom out 이렇게 화면을 확대하거나 줄여주거나 또는 가이드를 만들어주고 snap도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real-time 3D view를 보실 수도 있으세요. Window는 아까 우리 workspace에서 본 것처럼 내가 필요로 하는 패널들을 꺼내거나 또는 패널을 빼거나 필요에 의해서 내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After Effects에 들어있는 윈도우 화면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서 보이는 것들은 스크립트라고 해서 내가 추가적으로 부수적으로 깔아주거나 또는 다른 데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할 때 나타나는 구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크립트에는 유료가 있고요. 무료로 배포되는 스크립트도 있으니까 유료로 배포되는 스크립트보다 무료로 배포되는 스크립트를 사용하시면 좀 더 After Effects를 편리하고 편하게 사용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마지막으로 Help는 기본적으로 After Effects를 사용을 하면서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물어봐서 Help에서 사용해 주실 수 있으세요. 요게 기본적인 tool menu bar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요거를 보통 pull-down menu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After Effect 화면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pull-down menu에 있고요. Pull-down menu에 없다라는 건 After Effects에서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밑에 있는 toolbar를 한번 볼 건데요. After Effects의 기본 화면상에서 menu bar 바로 아래에 위치하며 작업 수행 시 object나 이미지의 선택과 확대, 축소, 회전과 중심점 이동, 도형과 문자, 그림을 그리고 지우기 등 소스 생성과 편집과 관련된 기능을 아이콘으로 모아놓은 가로로 된 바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요 모양은 포토샵에서 쓰는 toolbar와 같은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After Effects를 사용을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기능은 아이콘화 되어져 있고요. 각 기능마다 단축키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Selection Tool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은 object를 마스크를 선택할 때, object나 마스크를 선택할 때 쓰는 선택 tool이고요. 단축키는 V예요. Hand Tool은 소스가 화면에 보이도록 움직일 수 있지만 소스의 크기는 그대로 둔 채 Hand Tool을 사용하여 보고자 하는 부분만을 tool로 잡아당겨 볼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단축키는 H고요. 말 그대로 화면을 이동하면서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Zoom Tool은 화면의 크기를 조절하는 데 쓰이는 tool이고요. 단축키는 Z예요. Rotation Tool은 소스를 회전시킬 수 있고요. 단축키는 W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있는 2번부터 4번까지는 마우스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다라고만 알고 계세요. 자, 5번 Pan Behind Tool을 볼 건데 소스를 composition에 import 하거나 소스를 composition에서 직접 만들었을 때 생성되는 중심점인 anchor point를 이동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단축키는 Y예요. 그래서 중심점을 이동을 할 때는 무조건 Pan Behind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Shape Tool, 선택된 layer의 마스크를 기본 도형으로 만들어 주거나 Shape Layer를 만들어 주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안에는 Rectangle Tool, Round Rectangle Tool, Ellipse Tool, Polygon Tool, Star Tool 이렇게 총 5가지의 tool을 사용을 해줄 수 있고요. 요건 정형화되어 있는 tool이기 때문에 하나의 모형으로, 도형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밑에 보면 클릭하는 점마다 vertex를 만들어 자유로운 형태의 도형을 그릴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는 건 여기 보시면 Pen Tool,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죠. 여기 있는 Pen Tool을 이용해서 자유변형, 내가 원하는 지역에다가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요. Pen Tool 한번 보면 화면에 원하는 지점을 계속 클릭하여 그 지점들이 연결된 형태의 도형을 만듭니다. 첫 점과 마지막 점이 만나야 하나의 완성된 도형이 만들어지고요. 마스크나 shape의 형성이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점과 첫 점이 만나지 않으면 얘는 그냥 path line으로 사용이 되는 거고요. 얘네가 만나야 비로소 완성된 도형, 면이 생겨져 있는 도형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dd Vertex Tool은 도형의 선을 클릭하여 점, vertex를 추가하고요. Delete Vertex Tool은 반대로 점을 지워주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Convert Vertex Tool은 도형의 점을 클릭하여 직선으로 연결된 점에 곡선으로 연결되도록 또는 곡선으로 연결된 점을 직선으로 연결되도록 만들어주는 tool이에요. 여기 있는 toolbar의 기능들은 나중에 composition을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에 새로운 layer들을 추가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1강 기초 UI 수업을 진행을 하였고요. 자, 어떠셨나요? 어려우셨나요? After Effects는 처음엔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1강에서부터 마지막 종합 예제까지 들으시면 아마 After Effects가 재밌고 쉬워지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기초 UI 수업이었고요. 자, 다음 2강에서는 After Effect 영상의 시작, compositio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2강에서 뵐게요.